안녕하세요, 한솔트럭 강성국입니다. 오늘 여기 보시죠, 덤프. 네, 이 덤프 이제 출고 전에 저희가 점검을 하러 왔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쪽 보시잖아요. 이쪽이 이제 마스터인데 마스터가 뒤집혀 가지고 지금 마스터 교환을 할 겁니다. 마스터 교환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와이퍼가 좀 서운한 부분이 있어 가지고 이제 와이퍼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와이퍼, 그리고 저희가 이제 오일, 엔진, 미션, 아니요, 엔진 오일을 지금 교환할 예정입니다. 이제 그 교환해서 다시 테스트를 해봐서 기아 미션 이상 있는지 확인할 거고요. 지금 이렇게 저희가 와이퍼를 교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 브레이크 디스크나 브레이크 패드 같은 거 한 번 더 점검을 해서 출고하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그거 다 끝나면 저희가 이제 배터리를 교환하고, 최종적으로 배터리를 교환하고 자동차 검사를 맡은 다음에 저 인천 쪽으로, 배터리 오래됐죠? 배터리를 교환하고 검사 맡은 다음에 제가 이제 출고를 시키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솔트럭입니다. 아까 영상을 찍다 말았는데 지금 차를 저희가 이제 수리하려고 다 차를 뺐어요. 드럼 보시면, 여기 보시면 드럼 라이닝 보시면 새 걸로 지금 교환할 예정이고요. 지금 다 뜯었습니다. 구리스도 넉넉하게 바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저희 저 스프링 실린더 있지 않습니까? 실린더를 제가 다 갈 거고요. 여기 라이닝도 지금 다 뺀 상태입니다. 저희가 한쪽 한쪽 한 다음에 양쪽 다 이제 수리를 할 거고요. 운전석 한 다음에 오른쪽 조수석까지 다 마친 다음에 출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한솔트럭은 저희가 이제 판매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저희가 시운전 해보고 안 좋은 부분은 저희가 수정을 해서 나가니까 혹시나 멀리서 오신 분이나 우리 한솔 찾는 고객들은 안심하고 오셔도 됩니다. 저희가 이렇게 보다시피 혐을 그대로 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요. 그거 참고하시고 나중에 차가 필요하시다 하면은 거의 한솔트럭으로 꼭 전화 주시면 저희가 보다 친절하고 정성껏 이렇게 수리를 해서 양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감사합니다.